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 컨텐츠 또 준비해왔습니다. Do you know 대항오? 어, 해외 섭 테스터들에게 대항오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왔습니다. 넥스트 페스타, 스팀 페스타 어, 어제 들어가가지고 세계 채팅에 좀 물어봤고 오늘은 끝났어요. 그죠? 오늘은 끝나가지고 접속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준비해왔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번역을 파파고랑 그 빅스비 비전이라고 이제 카메라로 해가지고 보는 거 있거든요. 그걸로 좀 번역한 거라서 어색할 수도 있고, 그 언어를 영어랑 일, 중국어를 잘 쓰시는 분들은 뭐 저거 말도 안 되는 해석을 하냐 뭐 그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됩니다. 예. 막 그렇게 이제 번역, 발음 이렇게 지적하다 보면 끝도 없어요. <laughs> 인생 안 끝납니다 그러면. 예. 그래서 대충 느낌만 봐주시면 되겠다. 여기는 북미 유럽 서버입니다. 북미 유럽 서버. 북미 유럽 서버 가가지고 제가 여쭤봤는데 여기는 반응이 좀 그냥 어, 조용하더라고요, 서버 자체가. 그래가지고 북미 유럽 서버에 제가 어제 접속해가지고 Hello, 안녕, 나는 한국 유튜버다. 너희들이 이 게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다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대답을 해주셨는데 어, 너희 채널 이름 뭐냐? 아, 나는 지금 한국어로만 운영하고 있다. 이 채널을 좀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사람이. 그래서 뭐 그렇게 대답해드렸고, 북미 유럽 사람들은 이 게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뭐 nice good game. <laughs> 어, nice good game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 또 구체적으로 물어봤어요. <laughs> 이 사람이 한국분인가요? 예. 너는 이 게임이 정식 출시하고 잘 될 거라 생각하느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요분이 이제 개인적으로 그랬으면 좋겠다. Personally, I hope so. 나는 대항해시대 시리즈를 좋아한다. 뭐 고맙다고 했습니다. 대항호를 했었고 뭐 지금은 이걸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이 사람이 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북미 사람들이 하는 거, 북미 유저들이 하는 거랑 좀 다르다. 아, 그래가지고 누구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No one really 뭐 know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번역은 어떤 거 같냐 물었더니 뭐 번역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번역 얘기도 주, 이게 영어 번역이나 막 중국어 번역이 어색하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어, 그냥 뭐 번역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북미 서버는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전반적으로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채팅 물어봐도 뭐 뜨문뜨문 대답해요. <laughs> 뜨문뜨문. 어, 사람들이 뜨문뜨문 대답해가지고 북미 유럽 서버의 흥행 여부는 북미 유럽에서 이제 대항호 했던 사람들 그리고 시리즈 팬들 정도 올 것 같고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 듭니다. 여기 반해가지고 어, 에이시아 서버는 아주 반응이 핫했습니다. 핫했다.
보겠습니다. 어, 아시아 서버고요. 안녕, 나는 한국 유튜버다. 너희는 이 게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했더니 이제 어, Go to hell please. <laughs> Hi 빵스. 대충 환영한다는 뜻이죠. 반갑다는 얘기죠. 예. 반갑다. 반가 반가. 어서와. 아시아 서버는 처음이지. 그런 느낌이죠. 예. 그리고 이 게임의 개 같다. 너희 한국인들처럼. Just like you Korean. 어, This game is suck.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진정을 시켜놓습니다. 어, 사람들이 왜 이렇게 화나는지 한번 뭐 얘기도 들어봐야 되고, 이제 너무 화났구나 이렇게 어, 진정을 해봤습니다. 그러고 또 이 게임이 정식 출시하고 나서 성공할 거 같냐라고 물어봤습니다. <laughs> 성공할 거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뭐 제, 제가 한국인인 걸 이 어그로라고 생각했던 봐요. 이 사람이. 어, 이 사람이 좀, 어, 덕부인가요? 덕부? 요 사람이 좀 싸납던데 약간 이렇게 어그로 끄는 그런 사람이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반응했다는 점. 음, 너가 한국인인 걸 증명해봐라. 한국인인 척하고 이제 어그로 끄는 놈들이 있었나 봐요. 예. 그래서 요번에 좀 대답을 잘 해주셨습니다. 예. 어떤 것들은 개선이 필요하다. 어, 아직까지 어떤 것들은 개선이 필요하다. 특히 모험 쪽은 개선이 필요한 것 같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겜자랄이죠, 겜자랄. <laughs> 며칠만 해보고도, 어, 알게 되었다, 그죠? 이 사람은 이제, 아, 나, 저를 아는 척 했습니다. 야, 이 사람 본 적 있다. 아, 포럼에서 본 것 같다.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반갑습니다. 또 이제 글로벌로 먹히는 황산갈매기가 되고 있다. 그래서 요즘, 어, 영어 자막이랑 중국어 자막을 <laughs> 달아야 되나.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그래도 할만한 게임이다. Still worth playing. 어, 그래도 할만한 게임이다. 중국어는 무시하거나 차단해. 아, 요분이 뭐 일본 분일 수도 있겠다, 그죠? 중국, 중국인들은 무시하거나 차단해라. <laughs> 중국인인 척하던 우리나라 사람이다. 그래서 이 게임 번역에 대해서도 한번 물어봤습니다. 번역기가 있어가지고, 어, 번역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어, 이 게임 버그가 많다. 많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번역도 빼먹은 것들이 좀 있다. 음. 그리고 요, 요렇게 얘기하는데 요거는 뭐 제가 이해를 못했어요. 그건 대화와 게-, 게임 경험 향상일 것이다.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는데 이건 내용을 잘 이해 못했고, 심지어 도시나 메인 캐릭터들도 잘못된 이름을 쓰고 있다. 야, 대항해시대 오리진에 대해서 다 파악해버렸죠. 이제 콘스탄틴이 아니란 거죠. 쓸데없는 짓거리 하지 말라는 거죠. 예. 이런 번역 부분에 대해서 약간 좀 불만이 있더라고요. 음. <laughs> 아, 스웨즈. 그래, 뭐 항해 속도가 빨라져야 된다. 내 생각엔 번역을 손볼 필요가 있다. 뭐 폴리싱이라고 비폴리싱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손볼 필요가 있다. 전반적으로 괜찮은데 몇 군데 빠진 데가 있다.
이 사람은 뭐 아까 어그로 끌었던 사람인데 뭐 계속 자기 할 말만 하죠. 어. 보통 중국 유저, 일본 유저 중 어떤 사람들이 더 많냐 제가 물어봤습니다. 또 이게 궁금한 부분이니까. <laughs> 그래서 뭐 가끔 한글 텍스트가 이 번역에 대한 얘기고, 어. 이 덕부 이, 이게 관종입니다. 예, 관종입니다. 이 친구가. 어. 나는 속도업에 돈을 쓰고 싶지 않다. 속도가 너무 느리다. 근데 내일 서버 닫힘. 어, 여기부터 대답해라. 먼저 대답해. 아마도 그랬더니 서버 닫지 말아줘 이렇게 얘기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중독된 거죠. 대항오에 이미 중독돼 버렸다. 서버가 닫히면은 손발이 덜덜 떨리고 이제 항해 빨리 해야 되는데, 딸배 해야 되는데 지금 무역 한 번이라도 더 해서 두 카트 벌어야 되는데, 어, 지금 굉장히 공포감을 느끼고 있는 거, 서버 닫히는 부분에 대해서. 네, 네이비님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는 플레이어지 운영자가 아니다. <laughs> 이분 천재, 어, 최소 천재, 최소 아이큐 백 이상 인정합니다. 예. 병신아 공지 봐라. <laughs> 사람 사는 느낌 좀 들죠? 예. 이 아시아 서버는, 어, 사람, 사람 사는 서버 좀 사람 사는 그 느낌 납니다. 지들끼리 막 이러고 막 도배, 이상한 말 도배하는 데도 있고. 어, 아이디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이, 이거는 뭐 무슨 뜻이 있나 봐요. Yellow Seagull이란 게 저 황산갈매기인데 Yellow Mountain Seagull 하기 너무 <laughs> 길어가지고. 여튼, 여튼 요 질문에 대한 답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이게 굉장히 그러니까 채팅창에 엄청 빨리 올라왔어요. 어, 여기는 아시아 서버는 확실히 사람들이 북적북적하다는 게 느껴집니다. 중국 플레이어가 가장 활성되어 있는데, 어, 일본인도 자주 보인다. 내가 좀 봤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들은 엔피씨야. <laughs> 일본 사람들은 엔피씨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뭐 이런 이슈가 있었고, 어, 중국 사람들이 또 중국 그 영어가 안 되시는 중국 분들한테 이렇게 좀 설, 상황을 설명해 줬습니다. 앵커, 앵커라고 표현, 앵커라고 번역됐는데 그냥 유튜버인 것 같아요. 예, 그죠? 한 명이 인터뷰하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여기 워낙에 어, 어, 반응이 괜찮아가지고 제가 좀 뭐 그런 팁이나 이런 거 고-, 공유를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내가 한 수업을 한 경험을 바탕으로 질문에 답해줄게 라고 얘기했는데 그다음부터 게임에 대한 얘기 별로 없습니다. <laughs> 다들 왜 영어쌤? 좀 조용 좀 해봐요. 어. 아마도 그는 사람들이 얼마나 무례한지 보러 온 것 같다. 어, 다 영어 써. 그게 국제어니까. 공격성이 너무 강하다. 너무 무례하다. 그래서 뭐 어쩔래. 크크. 다른 언어 보기 싫으면 중국 수업 열리길 기다려. 국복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이게 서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예. 중국 서버 없다. 중국을 for the Chinese. <laughs> 중국을 위하여. 어, 할 말 없으면 나 간다. 즐겜 해라. 이러고 딱 가려고 했는데 또 붙잡더라고요. 잠깐만 이러면서. 중국 서버. 이 채널을 중국어로 도배하면 되지라는 또 생각을 가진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이제 오대제인가요? 오대제? 예. 이 채널을 중국 서버이 없으면은 아시아 서버를 중국어로 만들면 된다라는 생각. 예. 질문이 있다. 넌 신냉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laughs> 뉴콜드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그런 질문도 하시고요. 요 분이 물어봤는데 뭐 이 게임 한 지 얼마나 되냐 물어본 거죠. 예. 그리고 쟤들 영어로 뭐라 함, 뭐 그런 얘기도 있고, 중국 축구팀에 대해서 얘기해달라 그런 사람도 있고, 요, 요 사람이 또 이제 핵심적인 질문을 했기 때문에 요 사람 얘기를 한번 보면은 이 게임 한 지 얼마나 됐냐, 한 서브 해본 애들은 별로였다던데, 어, 내 생각엔 그게 대만인들이 별로 안 온 이유인 것 같다. 이 사람은 중국인이 아니라 좀 대만인인 것 같아요. 얘기 한번 보-, 보면은. 음. 그래서 제가 뭐 한국 연지 한 다섯 달 정도 됐다 그렇게 얘기했고, 어, 뭐 아까 얘기했던 스타투에 대한 <laughs> 이야기. 스타투에 대해서 물어봐라. 어, 중국인의 최근에 우승했다고 합니다. 어젠가 그젠가 우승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Do you know 뭐 우승자, 스타투 우승자 이렇게 얘기한 거죠. 손흥민 얘기도 나오고. 그래서 뭐 중구난방인데 대충 보면은 중국 서버가 필요하다. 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분이 이제 보니까 대만 분인 것 같네요. 그죠? 중국 플레이어와 게임하는데 문제가 있을 거야. 아니, 중국인들이 비중국 서버에서 문제가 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일본인들은 괜찮을 듯, 내 생각에. 어. 내가 몇 가지 진실을 얘기해줄게. 요, 요거 또 헛소리 하는 거고. 음, 그러고 또 헤어졌습니다. 예. 그리고 대항해시대 온라인 플러스 대항해 투인 것 같다. 어, 지들끼리도 한번 물어보더라고요. 이 게임 어때요? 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이 사람 한국 사람이에요? 예. 이렇게 뭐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아, 요 사람이 덕부가. <laughs> 음. 그래서 전반적인 이런, 어, 중구난방으로 해석해봤는데, 전반적인 느낌, 제가 봤던 느낌, 이게 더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제가 본 느낌입니다. 어, 제가 본 느낌은 일단 첫 번째, 북미 유럽 서버는 조용합니다. 그리고 시리즈 매니아들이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온라인 했던 사람들 좀 있는 것 같고, 아시아 서버 같은 경우는 중국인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대만인 아닌 듯이라고 했는데 아까 그 대답 좀 친절하게 해주신 분은, 어, 대만인인 것 같죠? 자, 다시 보니까. 음. 일본인들은 있어도 세계챗은 못 쓸 것 같아요. 세계챗에 뭐 일본어로 쳤다가 개판 나는 거죠. <laughs> 저의 공격성을 봤을 때 일본어로 친다면은 이제 난리 나는 거죠. 일본어로 뭐 오겐키 데스까 이렇게 하면은 뭐, 어, 에이 개새끼야 소새끼야 이렇게 나오는 거죠. <laughs> 세계챗은 못 쓸 것 같다. 자기들끼리 하더라도 자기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할 것 같고, 어, 중국인들은 좀 중국 서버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예, 중국 서버, 국, 국 서버, 국복이라고 표현하던데, 어, 중국 서버 원하는 듯. 그리고 영어 쓰면은 영어 왜 씀? 이런 반응이 좀 있습니다. 예, 영어 왜 씀? 어, 중국어로 하지. 영어 왜 씀? <laughs> 시리즈를 해본 사람들이 하는 것 같고, 어, 온라인이랑 대항해시대 투, 요, 그거는 뭐 우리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죠? 이 시리즈에 애정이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고, 온라인이랑 투를 좀 해보신 분들이, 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들끼리 잘 논다. 이거 뭡니까? 투자전 나면은 개판 날 것 같아요. <laughs> 딱 봐도 아시아 서버는 야, 이분들이 씨 투자전 하면은 이 정도 공격성과 뭔가 액티브한 그런 분들이 투자전을 들어간다면 이거는 작살 나겠구나. 지들끼리 난리 나겠구나. 그냥 그 생각 들었습니다. <laughs> 황사머니 vs 황산머니. 어, 일단 테스트하고 있는 놈들은 뭐 다 괜찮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게임을 깔아가지고 테스트를 하고 있겠죠. 그죠? 내일 뭐 점검 되는데. 예. 어, 다, 다 초기화 되는 겁니다. 오늘 끝났어요. 오늘 끝나고 초기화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까지 계속 하고 있었겠죠. 그래서 아시아 서버는 전 이거 진짜 재밌는 그림 나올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는 게, 다 이제 국가에 뭔가 애정이 있는 분들이잖아요. 명조선일, 조명일 삼 파전이 가슴이 웅장해진다. <laughs> 언제 오픈하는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 어, 앱스토어에 구, 아이폰 그 앱스토어에는 이십일 일로 적혀놨다는데 그게 뭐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사전 예약을 이십일 일까지 받겠다 뭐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로 공지 나오면 한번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본에는 좀, 어, 일본 유튜버들 광고를 많이 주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뭐 일본어 그 한자로 검색하면은 조회수가 굉장히 높은 뭐 삼만, 뭐 삼만 이런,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일본 분들이. 그리고 미모의 이런 일본의 또, 어, 방송을 또 하시고 보면은 광고, 유료 광고 포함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에는 유튜버들 광고를 많이 줘가지고 좀 하는 것 같다. 이, 이것도 채팅하는 거 그 구글 번역기 돌리면 보이거든요. 어, 채팅도 봤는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뭐 시리즈 얘기들 하고 막 아까 옛날에 이랬었는데 그, 그 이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에는 유튜버들 광고를 많이 하는 것 같다. 저도 좀 주십시오, 두기님. 내놔 광고 좀. <laughs> 저, 저도 좀 주십시오. 예, 모티프 관계자분들. 황산갈매기도 아까 봤죠? 그 중국에도 인지도 있는 거 맞죠? 중국에도 이제 알아보는 거. 글로벌로 먹히는, 어, 황산갈매기. 저도 광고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 지표도 한번 봤습니다. 예, 어제 거고, 음, 어제 기준으로 요 이십사 시간 피크 칠 위까지 올라갔더라고요. 요게 그 스팀페스타, 어, 스팀페스타 데모 게임들 이렇게 하는 거. 그 데모로 해가지고 데모 게임들 중에 순위를 좀 봤거든요. 근데 뭐 십삼 위 정도였는데 이제 십칠 위까지 올라왔더라고요. 다른 게임들은 뭐 싱글 게임들이나 보니까 이제 하고 나서 할 이유가 없는 그런 게임들도 있고, 음. 전반적으로 계속 우상향하는 거 보면은 좀 반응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천이백 명, 천삼백 명, 삼백 명 정도, 천이백 명 정도 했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리셋 때는 베타 테스트다 라고 생각할 때, 어, 실제 오픈했을 때는 어떻게 지표가 될지, 그건 뭐 이것보단 높겠죠. 이것보단 높을 거고, 뭐 이거에 뭐 한 열 배, 다섯 배, 뭐 그 정도 생각해도 꽤, 어, 성공까지는 아니더라도 해볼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에는 다섯 배 정도 잡아도 뭐 괜찮을 것 같고, 열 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게임 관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다른 게임들과 비교했을 때 관심도도 뭐 괜찮은 것 같고, 아예 또 묻히는 그런 느낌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리고 요거는 뭐 그것과 별개로 이제 한섭 갤럭시 게이머 이 지표로 봤을 때는 계속 이제 떡락하고 있죠. 근데 사실 우리 차트 보시는 분들은 요 정도만 그냥 횡보 정도지 막 이게 떨어지는 느낌이긴 한데, 그렇게 또 막 백, 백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요 정도에서 바닥 따지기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떡상을 위해 가지고 <laughs> 바닥 따지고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요 생각도 들고요. 막 이렇게 막 삼천에서부터 뚝뚝 떨어, 뚝뚝 떨어지게 했지만은, 음.
좀 횡보 중이 아닌가 생각도 들고, 어, 결사대 다 죽기 전에 뭔가 대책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이 번역을 파파고와 빅스비 비전, 예, 최신 문물들을 통해 가지고 했다. 예, 능력자들 요 프로그램 만들어 주신 분들한테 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글로벌 시대에 외국어를 잘 못하시더라도 다 이제 파파고와 빅스비 비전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어, 다 의사소통을 할 수 있다는 점. 저 우리는 정말 대단한 시대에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뭐 저의 번역이 좀, 음, 어색하게 느끼거나 어, 현지인처럼 번역을 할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능력자분들을 위해서 원문을 첨부합니다. 요거 보시고 또 댓글로 제가 해석 잘못한 부분이나 아, 요런 건 좀 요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나요? 하는 분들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이렇게 원문을 첨부하겠습니다. 요거는 보시고, 어, 정시 화면 눌러가지고 한번 직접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빼먹, 빼먹은 거 없이, 편집 없이 이렇게 그냥 생으로 다 가져온 겁니다. 그때 얘기한 거. 이렇게 얘기했다. 중국 서버가 진짜 관심도가 높더라고요. 채팅이 빨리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어, Do you know 황, 어, Do you know 대항오 한번 가, 다녀왔습니다. 북, 북미 서버랑, 어, 테스트 서버였죠. 북미 서버, 아시아 서버 가가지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쭤보고 왔는데, 어, 저는 뭐 스팀 서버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한번 응원하면서 오늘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